자, <clears throat> 오늘은 유아 세례식을 거행하는 날입니다. 우리 유아 세례는 구약시대 아브라함의 자손이 할례를 받는 특권이 있었던 것처럼 신약시대 은혜 아래 있는 성도의 자녀에게도 이 예식을 행할 수 있는 특권이 있습니다. 이제 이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이 말씀대로 아이들을 잘 양육하겠다는 이 부모들의 믿음의 또 서약과 함께 자녀들에게 세례를 베풀게 되겠습니다. 이제 오늘 3부에 우리 세례받는 아이들이 18명입니다. 우리 그 자리에서 한번 조유온 외 17명입니다. 그 자리에서 한번 다 일어나겠습니다. 자, 일어나시고 부모님들이 다 일어나시고 오른손을 들고 우리 제가 묻는 말에 예라고 대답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이 자녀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죄의 씻음 받음과 성령의 새롭게 하는 은혜를 받아야 할 것을 믿으십니까? 여러분은 믿음으로 자신이 구원받은 것처럼 이 자녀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을 것을 믿으십니까? 여러분은 지금 이 자녀를 하나님께 드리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하며 경건한 본을 보이기를 힘쓰고 교회의 법도를 가르치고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양육하기로 서약하십니까? 네, 손을 내리시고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귀한 주의 자녀들에게 세례를 베풀기를 원합니다. 주님, 이 시간 친히 찾아오셔서 이 어린 생명들 위에 기름 부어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으로 인쳐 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복되고 아름다운 삶으로 자라갈 수 있도록 이 험난한 세상 가운데 이들을 악과 거짓으로부터 보호해 주시고 진리로 아름답게 양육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귀한 자녀로 성장해 가는 과정 속에 주님께서 날마다 신실하게 인도해 주시고 또 부모의 아름다운 신앙의 모범을 통하여 영적으로 자라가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영향력 있게 이 땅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혜와 명철을 더하시고 건강하게 자라가게 하여 주시옵시며 믿음의 백성으로 하나님 앞에 탁월하게 쓰임받는 한 사람 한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함께 기도하는 마음으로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조유온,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이서유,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김하율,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문이든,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조수아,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이서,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조효은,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정하늘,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김리온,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심수아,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양선우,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김정우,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서로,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권이랑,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박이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장민율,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조이엘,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이세야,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자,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일어나겠습니다. 제가 공포하겠습니다. 조유온 외 17명은 오늘 하나님의 은혜로 세례를 받았으므로 이제 대한예수교 장로회 수영로교회 유아세례의 교인이 된 것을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자, 앉으시기를 바라고요. 이제 이 시간에는 우리 3부의 둘째 가정부터 우리 있죠? 둘째 가정부터 보겠습니다. 생애 둘째 가정 있죠? 둘째 가정 우리 올라오십시오. 둘째 가정 올라오시고 우리 생애 첫 통장 100만 원 베이비 박스 이렇게 드립니다. 둘째, 오케이. 대표로, 네, 맞습니다. 한 명 더 낳을 거예요?
아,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네. 내가 배를 못 보고. <laughs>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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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셋째가 배에 있어요. 와, 박수. <laughs> 이제 냈습니다. 네. 이야, 너무 복된 모습이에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셋째는 생애 첫 통장 300만 원 베이비박스 가족 외식 상품권 이렇게 등등 드립니다. 자, 오세요. 자, 우리 사진도 찍고 저리로 찍고. 와, 넷째 계획 있어요?
네.
넷째 계획이 있대요. 우리 교회에 야단 났어요. 야단 났어. 할렐루야. 자, 박수로 뜨겁게. 자, 박수. 자, 이것도 가져가시고. 오케이. 자, 맞습니다. 이야, 우리 교회는 진짜 대단해요. 자, 넷째 가정이 있습니다. 넷째 가정. 예? 아, 셋째 가정. 셋째가 아직 있어요. 셋째. 셋째 있어요. 셋째. 자, 우리 이창선 목사님 가족입니다. 자, 물을 거예요. 넷째.
주님이 주시면.
주님이 주시면. 네. 감사합니다. 박수로. 자, 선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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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물. 자, 이거 받고. 오케이, 오케이. 이야, 감사합니다. 자, 그 다음에 넷째가 있어요. 넷째 가정. 없어요? 여기는 있는데. 넷째 가정이 없구나. 네. 자, 그러면 우리 일어나시겠습니다.
자, 우리 한번 일어나시고 저쪽 우리 청중 쪽으로 향하시고 우리 축복하겠습니다. 우리 자녀들 하나님 축복해 주십시오. 너는 하나님의 사랑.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피운 나무가 되어줘.
너는 하나님의 사랑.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피운
한 번 더 합니다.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멘, 아멘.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네, 유아 세례를 받으신 우리 모든 가정을 위해서 축하의 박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